둘, 그렇지. 오케이. 자, 고개 돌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이제 방학이 내일 모레면 방학이랑 애들도 할머니 보러 일본을 가고, 그래서 신이가 났고, 저는 일본을 달릴 생각하니까 또 신이가 났습니다. 잘 가서 랜선으로 이곳 저곳 달리면서 또 전해드리고 이야기도 나누고 큐티도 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전에는 30만원 티켓 하나만 딱 사면은 쉽게 갔다 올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비행기 값이 한 2배로 비싸졌고, 비자 받는데 또 5만원 들어가고, PCR 음성 확인서 또 띄는데 또 5만원 들어가고, 보통 30만원이면 옛날에 1인당 왕복 그냥 교토, 오사카 왕복 했다면 지금은 1인당 한 7, 80만원? 거의 뭐 2배 이상이 떴어요. 3년 만에 가는 거니까 예, 조심해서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또 올 가을 제대로 담금질을 하기 위해서 또 권은주 감독님이랑 훈련을 받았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양한 훈련들을 통해서 이제 러닝을 하다 보니까 아, 러닝이 더 재밌구나, 이런 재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근데 가기 전에 또 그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아, 힘들면 어떡하지? 빡세면 어떡하지? 그런 근심, 걱정들. 그리고 또 끝나고 작은 딸이 이제 프로필 촬영, 사진 촬영이 있어가지고 이제 프로필을 찍으러 가는데 그 전날부터, 전부터 옷을 뭐 입지 아빠? 표정을 어떻게 하지? 이런 근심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큐티 내용이 또 근심에 관한 내용이라 오늘 큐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근심과 걱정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희극 배우 찰리 채플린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실망과 근심에서 절망에 빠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유머다. 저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어두운 어린 과거와 집안 분위기 속에서 그렇지 않게 보이려고 굉장히 유머 있는 아이처럼 행동을 하고 남을 웃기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어두운 근심을 이겨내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했던 그런 밝은 아이? 밝은 척 했던 아이? 그런 아이였었거든요. 근데 밝게는 자랐어요. 한수영이랑 막 되게 어두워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 그러려고 내가 노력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요즘 같은 이런 세상이 굉장히 근심 걱정에 빠지기 쉽잖아요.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근심 걱정들을 탈피하기 위해서 그 전에 런싸 형이 이야기한 것처럼 중독으로 그거를 이겨내려고 하고 세상적인 중독으로 뭐 도박, 돈, 부와 명예에 빠져 있고 뭐 술, 담배 그런 중독들로 모든 것들을 스트레스를 날리려고 하다 보니까 더 안 좋은 중독에 빠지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 중독 많아요. 달리기. 건강한 중독에 빠지는 건 좋은데 이런 근심 걱정들을 탈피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당장의 배고픔의 근심을 떨쳐내기 위해서 물고기를 얻는 것이 급해도 물고기를 잡는 법을 먼저 배우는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회개하고 근심들을 신뢰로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이 건강한 중독, 건강한 달리기로 이제 조금 달리고 자꾸 수영장 같이 가자고 하니까 일어났을란지 모르겠지만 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시죠, 조리님.
어디 가세요?
아니 오늘은 딸들이 수영하자 그래가지고.
에? 아, 방학 시작했나?
<laughs> 아니요, 방학 아직 안 했어요. 근데 학교 가기 전에 하자고.
어, 아, 이거
막시 브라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이 시간대 나오면은 두 분을 다 만나네. <laughs> 네.
진짜 우연히.
뭐 연락하고 만난 거 아니잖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딸기들. 야, 30분이 지났다.
아니, 딱 맞춰서만 시간이
기다렸어? 빨리 가자. 야, 네 잠도 없냐?
나는
아니, 고은솔은 새벽에 막 계속 깨.
진짜요?
아빠 몇 시 안 됐어? <laughs> 응.
쥐가 나면은 고양이 아니, 쥐가 나면은 다리를 이렇게 자꾸 쭉 뻗어야 돼. 이렇게 쥐가 났다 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아빠 멈출게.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렇게 하는데 지가 안 나가면
그러면은 고양이를 불러야 돼?
고양이 불러야 돼? 그렇지.
아니? 고양이 부르지.
힘 빼고 어깨로 누르는 거 아니야. 발로 차야지, 발로. 그렇지. 하나, 둘, 발차기, 발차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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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무릎에, 네가 지금 무릎을 접고 차고 말이야. 무릎을, 그렇지. 물을 눌러, 발등으로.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오케이. 자, 고개 들지 말고. 고개 옆으로. 어이, 발차기. 에이, 그렇지. 파, 파 하고 다시 먹어야 돼, 바로. 그렇지. 파. 파.
나 음파.
파. 급해, 급해. 천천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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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요. 훨씬 편하지, 숨쉬기. 갑자기? 그 다음 모르지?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자, 그 다음 꽃바도.
야야야야.
갑자기 이 노래를 왜 부르는 거야?
야야.
오늘 하루도 아이들과 함께 너무 감사하게 미라클 모닝을 시작합니다. 이제 학교 보내놓고 왔는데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 보내시고 일본 잘 다녀오겠습니다. 일본 영상도 많이 구경하러 놀러와 주세요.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보내세요. 축복합니다. 화이팅!